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드디어 45레벨 찍은 다음에 100%를 찍으면 보신 것처럼 이제 꿈의 갈림길로 이동해 아사르와 대화라고 합니다. 날라가 봅시다. 4차 전직하고 나면은 4차 각성이죠. 4차 전직이라기보다 4차 각성하고 나면 뭐가 엄청 많이 는다던데 한번 봅시다. 뭘 주나?
끝내 주신의 비로소 너의 아이온 마찬가지로 아트레이아의 천 네가 잃어버린
내 힘을 증명. 아크데바. 오케이. 아크데바가 됩니다. 과연 뭐 들어있는지. 그냥 주는 거 아니야?
희생의 파편 아이온의 기억을 보아라.
갑니다. 얼마 강하게 해주니? 과연 누구야?
아이온의 희망을 잇는 자여.
누군데?
나는 아이온의 의지 중 하나.
이스라펠인가? 저번에 시엘이 줬잖아.
파국은 나의 붕괴로부터 시작되었다.
이스라펠인가 본데?
아트레이아의 절멸의 위기 앞에서 주신들은 최선의 길을 도모했다. 주신 지켈은 용제 파프니르와 맞섰고 파괴의 악한과 함께 거센 저항을 이어갔지만
오, 용족 때문에 이렇게 된 거구나.
전멸의 위기가 찾아와 마지막 수로 피의 맹세를 사용했다.
피해 맹세?
카이시네를 비롯한 남은 주신들은 용족의 침공을 막기 위한 방벽을 세웠다. 자신들의 소멸까지 각오한 필사의 선택이었다.
방어막 만들고 갔구나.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함이었지만 큰 상흔을 남겼다. 그래도 헛된 일은 아니었다. 아트레이아를 보존하고 용제의 진격을 잠재울 수 있었으니.
다시 진격하나 본데? 오호?
파프니르는 피의 결계에 갇힌 신세가 되었고 이슈타르는 더 큰 힘을 갈구하며 긴 잠에 들었다.
맹공이 잠시 멈춘 지금 주신들이 남긴 희망, 근원을 찾아라. 나로부터 창조된 주신들은 힘의 근원을 이곳 아트레이아에 봉인해두었다. 방벽 너머로 향하는 길에서 너는 완성될 것이다.
주신을 만든 거 보면은 진짜 신인가 보네. 얼마나 큰 걸 주려고 너까지 등장했니? 자, 내 나라 아시르.
미래는 수많은 나는 지켜보는 자.
아사르냐? 오케이. 각성. 뭔데? 끝이야? 뭔가 나가면 엄청난 게 있겠지? 도착. 어? 엄청난 빵빵 것들을 줬습니다. 첫 번째. 이건 아닌데? 격전의 아뮬렛. PVP 피해 증폭이 15%? 관통이 400. 뭐 610. 관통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보호석 추가 피해까지? 아, 이거 괜히 이거 계시 아뮬렛 강화했나? 잠깐만, 너 추출하면 뭐 주니? 뭐야? 아, 이거는 이제 일반 사냥할 때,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냥 그 싸울 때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너 강화 가능해? 강화에 관통도 높아지고 보호석 추가 데미지만 높아지네. PVP 추가 데미지는 안 올라가네요. 그렇게까지 막 좋은 건가 싶기는 하고. 그 다음에 이걸로 끝이 아니죠. 각성의 팔찌. 치명타가, 나 팔찌가 뭘 쓰고 있지? 그냥 유일 치명타 하나 주네요. 치명타랑 회피, 정신력 회복 팔찌를 껴주고. 지금 게 근데 뭐가 더 좋지? 아, 이거보단 이게 더 좋다는 거구나. 너는 이제 치명타의 정신력, 치명타 정신력, 공격력 41짜리, 48짜리. 이것도 한번 어느 정도 좀 강화를 좀 해가지고 만들어 줍시다. 강화석이 왜 이렇게 5강까지 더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얘는 쭉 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 아뮬렛이 없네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또 이제 추출을 해가지고 이제 그동안 썼던 강화석도 한번 돌려받아주고, 다음에 이제 차차 이제 강화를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각상 어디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주고, 그 다음에 날개가 생기네요. 대박, 최상급 날개. 자, 두가자.
날개까지. 때깔 좋죠? 한번 날개 옵션 한번 봐봅시다. 비행시간이 얼마나 늘어날지 궁금하긴 한데, 날개 들어가서 제발 최상급 날개. 때깔이 좋아요. 장착해 줍시다. 외형도 그대로 쓰자 그냥. 그다음에 이게 비행력은 500으로 똑같은데 생명력이랑 뭐 정신력, 관통이라는 게 늘어나네요. 이 관통이란 수치가 정확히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좀 더 까망까망하게 막상 이쁘진 않지만 비행시간은 뭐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식의 것들을 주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힘드시겠지만 여러분들 올리고 나면은 PVP로 엄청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한번 맞춰보시면 좋다. 그래서 이게 4차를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가 엄청날 것 같으니까 이미 4차는 끝인가 봐요. 그 이상으로 더 올라가는 게 없으니까 이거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